그러니까 이게 민주화 유공자라고 그러면 우리 국민 전체가 이분들을 존경하고 사회적으로 대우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지금 민주화 이 보상법이 있습니다. 그 보상법에 따라서 민주화 운동했던 분들을 많이 이제 보상을 받고 있어요. 근데 여기서 행방불명된다든지 뭐 이런 부상을 이런 분들을 또 특별히 이제 해서 이 유공자로 대우하는 겁니다. 유공자 대우하려면 결국 이제 이 국가적인 어떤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지 않습니까?
예.
의료라든지 또 입학, 학교 대입이라든지 뭐 이런 데 혜택이 있는 것이거든요. 자, 그러니까 이게 우리 사회 전체가 어떤 이런 유공자들을 어떤 대우하고 존경을 표시해야 되는데 왜 이거를 지금 아무런 토의와 협상도 없이 저렇게 일방적으로 하는 것인지 저는 아마 22대 국회는 저런 모습을 아마 상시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.
즉 정치가 이제 없는 거죠. 우리가 국회를 국민이 이제 국회의원을 뽑아서 국회로 보냈는데 정작 국회는 이제 정치가 없습니다.
예.
그러면 저 뭐하러 이제 어렵게 상임위 해요. 그냥 민주당 뜻대로 그냥 다 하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것이 과연 우리 국민들이 했던 뜻인가. 그리고 저렇게 일방적으로 해버리면 나중에 민주화 유공자들이 과연 당당하게 저는 민주화 유공자입니다 라고 국민들 앞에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? 저는 그래서 딴 걸 떠나서 이렇게 우리 국가적으로 정말 이 예우해야 되고 존경받아야 될 이런 분들에 대한 법을 여야 합의도 없이 한쪽 당에서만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는 앞으로 이런 분들이 떳떳하게 사회적으로 저는 할 수 없다고 봅니다. 그리고 이 법이 문재인 정부에서는 안 된 법이에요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이렇게 하겠다는 것 자체는 앞으로 정말 이 폭주하는 국회에 저는 시작점을 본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